만약 사자의 진짜 힘이 우리가 알고 있던 모든 상식을 완전히 깨버린다면? 사자의 공격은 단순한 속도가 아니다. 폭발적인 파워, 치밀한 타이밍, 그리고 생존을 향한 본능이 하나로 터진 순간이다. 몇몇 장면은 너무도 극적이라 믿기 어려울 정도다. 카메라에 포착된 가장 믿기 힘든 사자 공격. 지금 확인해보자. 시작한다. 한 사자가 얕은 강가에서 쉬고 있던 악어에게 돌진하며 두 최상위 포식자 사이에 갑작스럽고 긴장감 넘치는 충돌이 일어난다. 더 많은 사자들이 달려와 악어가 물속의 안전지대로 도망치기 전에 포위하려 한다. 악어는 삼, 영 피에스아이가 넘는 물어뜯는 힘과 두꺼운 갑옷 같은 피부를 가지고 있어 강가 주변에서는 큰 우위를 점한다. 악어는 조금씩, 아주 조금씩 다시 강으로 미끄러져 들어가며 한 사자가 방심한 누우를 발견하자 흙벽을 이용해 몸을 숨기며 살금살금 다가간 뒤 갑작스럽고 강력한 매복 공격을 펼친다. 누우는 필사적으로 빠져나오려 애쓰지만 사자는 단단히 물고 늘어지며 다른 무리 구성원들이 도착해 공격을 강화하기를 기다린다.
Guardate, guardate le zebre come sono vicine.
사자들은 폭발적인 스피드와 협력 공격에 의존해 단 일 초만 반응이 늦어도 먹잇감을 압도한다. 결국 무리는 사냥에 성공하며 건조한 평원에서 사자는 물가에서 멀리 떨어져 고립된 어린 악어를 발견하자 움직임을 멈추고 탈출구를 찾아 초조하게 몸부림치는 악어를 향해 살금살금 다가간다. 그녀가 접근하던 순간 더 많은 사자들이 도착해 악어가 도망치기 전에 사방을 포위한다. 어린 악어는 물속에서의 기동력을 잃은 땅 위에서는 매우 취약하다. 무리는 빠르게 사냥을 끝내며 여러 마리의 사자들에게 짓눌린 약해진 버팔로가 결국 힘이 빠져 쓰러지며 주변에는 먼지가 소용돌이친다. 몇몇 버팔로가 마치 개입하려는 듯 다가오지만 쓰러진 개체가 이미 너무 쇠약해 무리는 스스로의 안전을 위해 물러날 수밖에 없다. 버팔로는 집단의 힘에 의존하고 사자들은 협력과 끊임없는 압박으로 우위를 점한다. 무리가 뒤로 물러나자 사자들은 다시 포위를 좁혀오며 사자 무리가 어미 코끼리와 두 마리의 새끼를 둘러싸고 그녀의 방어에서 빈틈을 찾기 위해 끊임없이 위치를 바꾼다. 한 새끼가 뒤처지는 순간 사자들은 재빨리 달려들어 어미를 필사적으로 쫓게 만들고 그 사이 남은 한 새끼는 보호 없이 드러나 곧바로 표적이 된다. 코끼리는 촘촘한 대형과 끊임없는 보호에 의존하지만 사자들은 수적 우세로 먹잇감을 갈라놓고 고립시키는 전략을 사용한다. 사자 무리가 한 버팔로를 제압하고 있을 때 갑자기 무리가 방향을 틀어 압박의 벽을 형성하며 사자들을 잠시 흩어지게 만든다. 어미 버팔로가 돌진을 이끄지만 사자들이 다시 재정비해 공격을 그녀에게로 돌리자 무리는 어쩔 수 없이 뒤로 물러난다. 버팔로는 결속력과 전진 압박에 의존하는 반면 사자들은 조직력과 끊임없는 압박으로 우위를 점한다. 결국 수적 우위는 사자 편에 기울고
That was a K O.
세 마리의 사자가 멧돼지를 굴에서 끌어내기 위해 힘껏 당기며 겁먹은 멧돼지가 버티는 바람에 순간은 먼지가 이는 줄다리기처럼 변한다. 멧돼지는 땅속에 남으려 필사적으로 버티지만 사자들은 협력한 힘과 끊임없는 압박에서 뛰어나다. 결국 조금씩 멧돼지를 밖으로 끌어내며 어렵게 사냥에 성공한다. 야생에서는 인내와 팀워크가 누가 먹이를 차지하는지를 결정짓곤 한다.
수사자가 버팔로 무리를 향해 전속력으로 돌진하더니 가장 작은 새끼를 골라내 성체들과 떨어뜨리기 위해 아래로 끌고 간다. 무리는 새끼를 구하려 다시 돌진하지만 이미 너무 약해진 탓에 더 큰 위험을 피하기 위해 결국 물러날 수밖에 없다. 버팔로는 집단 압박에 의존하는 반면 수사자는 압도적인 힘과 고립 전술로 우위를 점한다. 무리가 물러나자 사자는 다시 사냥감을 되찾으며 평원에서는 결정적인 한순간이 생존을 가른다는 사실을 증명한다. 말라가는 호수 가장자리를 지나던 사자 무리가 무리에서 떨어진 외딴 버팔로를 발견하자 순식간에 흩어져 모든 도주로를 차단한다. 버팔로는 수변을 따라 달아나려 하지만 수많은 사자들이 동시에 좁혀오며 거리 차이는 빠르게 줄어든다. 사자들은 조직적인 추격과 여러 각도에서의 압박에 강하고 혼자 남은 버팔로는 평소 의지하던 무리의 힘을 잃은 채 불리해진다. 얼마 가지 않아 사자 무리는 버팔로를 단번에 제압하며 풀로 뒤덮인 평원에서 한 멧돼지가 먹이를 찾아 헤매며 걷고 있지만 길가에 숨어있던 두 마리의 사자가 키 큰 풀에 완벽히 몸을 숨긴 채 그를 조준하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한다. 멧돼지가 가까워지자 사자들은 소리를 내지 않기 위해 한 걸음 한 걸음 조심스럽게 거리를 좁힌다. 멧돼지는 넓은 지대에서의 예리한 청각과 경계심에 의존하지만 사자들은 시야 밖에 머물 수 있을 때 큰 우위를 점한다. 잠시 뒤 정확한 전방 돌진으로 멧돼지를 물어 제압하며 진흙이 깔린 강가에서 사자 무리는 물가에 쉬고 있는 악어를 주시하며 그 작은 움직임까지 관찰한다. 거리가 좁혀지자 사자들은 여러 각도에서 동시에 접근하는 조직적인 전진을 시작한다.
악어는 즉시 머리와 꼬리를 휘두르며 맞서 싸워 사자들을 막아내고, 이는 강력한 물어뜯는 힘과 수적 우세가 대치하는 긴장된 상황을 만든다. 사자들이 집단 압박에 의존한다면 악어의 우위는 물가 가까이에 머무는 데서 나온다. 사자 무리가 다시 압박을 강화하자 악어는 가장 안전한 선택을 하고 재빨리 강으로 몸을 숨긴다. 드넓은 평원에서 사자 무리는 키 낮은 풀 사이에 몸을 낮춘 채 위험을 전혀 눈치채지 못한 누우 무리가 그대로 자신의 쪽으로 달려오는 모습을 지켜본다. 무리가 완벽한 거리 안에 들어오자 선두사자가 돌출하듯 튀어나와 대열 가장자리에 있던 누우 한 마리를 붙잡는다. 이어서 나머지 사자들도 즉시 달려들어 버둥거리는 누우를 빽빽하게 에워싼다. 누우는 필사적으로 빠져나오려 하지만 사자들이 사방에서 압박하자 모든 탈출 시도는 순식간에 막힌다. 누우는 속도와 관성에 의존하지만 사자들은 조직력과 집단 압박으로 우위를 점한다. 결국 수적 우세가 사자들에게 깔끔한 제압을 허용하며 젊은 얼룩말 한 마리가 세렝게티를 홀로 헤매고 있지만 바로 앞에 어린 사자 무리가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한다. 한 마리가 풀숲에서 튀어나오자 나머지 사자들도 순식간에 몰려들며 그들의 속도와 거친 공격성은 얼룩말의 모든 탈출 시도를 압도한다. 어린 사자들은 끈질긴 추격과 협력 압박에 의존하고 얼룩말의 생존은 무리와 함께 움직이는 데 달려있다. 결국 고립은 치명적인 대가를 부르며 세렝게티가 얼마나 냉혹한 곳인지 날카롭게 일깨워준다. 풀로 덮인 언덕에서 암사자 한 마리가 홀로 있는 얼룩말을 발견하자마자 몸을 낮추고 기습적인 공격을 감행한다. 얼룩말을 쓰러뜨리자 곧 무리의 다른 구성원들이 도착하고 함께 나타난 어린 외부 수사자들은 영토적 공격성에 의해 즉시 쫓겨난다.
Eh, don't look lah.
사자들은 서열 구조가 매우 강하며 기존 암사자들은 먹이와 사회적 질서를 지키기 위해 맹렬히 싸운다. 결국 무리는 사냥을 확보하며 야생에서 생존은 자신의 영역을 지배하는 자에게 돌아간다는 사실을 입증한다. 결국 모든 사자의 공격은 단 하나의 진실을 일깨워준다. 야생은 늘 우리를 놀라게 한다는 것. 예측 가능해 보이는 순간도 한순간에 뒤집히며 가장 강한 포식자들조차 매번 승리를 위해 싸워야 한다. 이 장면들은 단순히 믿기 어려운 순간이 아니라 생존의 본질을 보여주는 창이었다. 자연에서 벌어지는 가장 충격적인 전투들을 더 탐험하고 싶다면 호기심을 잃지 말자. 이곳에서는 다음 놀라운 순간이 단 한 번의 심장박동만큼 가까이 있으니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늘 야생처럼 살아가세요.